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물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멋지지 않습니까? 아하, 이곳이 바로 수마트라입니다. 이야, 멋지다, 수마트라. 어허. 그렇지. 오호. 아니, 잡어. <laughs> 헤헤. 사람이 이걸 왜 무서워해? 이걸 왜 무서워해? 에, 이게 뭐, 이게 뭐, 뭐, 뭐 무서워? 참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죠? 멋있는데 이걸 무서워하네. 바퀴벌레인데. 에헤이, 참나, 원 멋진 갑옷바퀴 종류입니다. 또 있습니까? 어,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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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와, 진짜 딱딱해, 이거. 진짜 딱딱해. 와, 이거 진짜 돌덩어리 같아. 어휴, 또 도망갔다. 자, 이것이 여기에 이렇게 이 삭은 나무에 붙어가지고 아마 파먹고 이 안에다가 산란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자, 이 나무들은 이제 이 화전을 일구기 위해서 자른 나무들인데, 그 나무를 이렇게 바퀴벌레들이, 예, 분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 <laughs> 자, 이제 드디어 첫째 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심하게, 너무 심하게 운동한 것 같습니다. 첫째 날부터 이렇게 심하게 하면 둘째 날, 셋째 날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자, 보십시오. 이 정글을 보고도 그렇게 운동 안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쟤 왜 저래. <laughs> 슬리퍼 신고 뛰는 거 보십시오. 저기가 바로 헌터입니다. 우리는 저렇게 하다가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근데 저 친구들은 저렇게 슬리퍼 신고 저렇게 뜁니다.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체력이. 야, 이 아저씨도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아주 뭐 장난이 아닙니다. 아하, 보십시오, 신발을. 저런 걸 신고서는 <laughs> 대단합니다. 이야. 자, 나는 크랙타 신고도 이렇게 어, 조심조심 하고 있는데, 아하, 자, 하산해 보겠습니다. 음, 오면서 이런 길 올라온다는 것은 정말 체력을 요하는 그런 일입니다. 아, 엄지손, 에이, 센 척하기는 아, 힘듭니다. 센 척하고 있습니다. 야, 힘들다. 오케이. 아, very strong. 야, good, good. 내려가면서의 다리는 또 분위기가 다릅니다. 음흠. 야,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정글입니다, 여러분. 이야, 하하. 아, 물소리 들리시죠?
좋습니다. 수량이 꽤 되는군요. 어허, 자, 출렁다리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이히, 출렁다리. 아하, 어? 잠자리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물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멋지지 않습니까? 아하, 이것이 바로 수마트라입니다. 이야, 멋지다, 수마트라. 어허. 드물지만 야생개가 있군요. 이야, 인도네시아는 원래 개가 없는데, 오호, 야생개가 여러 마리가 보입니다. 무섭다, 나쁜 놈들아. 왜 니들 여기 있어? 왜 햇배당 내밀어, 예씨가. 이 자식들이 정말 여러 마리가 보입니다. 야생개들이. 빨리 가! <laughs> 빨리 가! 이놈의 새끼. 어, 무서운데? 무서운데? 어, 이 새끼. 아, 이 새끼들. 개새끼들. <laughs> 자, 돌아가는 길 마지막 출렁다리입니다. 아, 이 출렁다리가 문제가 아니죠. 자, 출렁다리가 끝나고 저 보십시오, 고바위. 저거를 넘어서는 것이 바로 오늘의 거의 마지막 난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고바위 길이 한두 개 더 있긴 하지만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이놈이 가장 큰 고비입니다. 와, 멋지다. 이것이 바로 수마트라 잠비 정글 되겠습니다. 우와, 자, 아, 이제 이거 틀 그런 기분도 아닙니다. 왜? 너무 힘들어. 자, 첫째 날. 오늘이 진짜 완벽한 첫째 날이죠. 우리 채집의 첫째 날. 대낮 채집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